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디미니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가장 맛있는 제철 과일이죠. 짜잔! <laughs> 참외를 가지고 만드는 다이어트 레시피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참외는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당이 낮아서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과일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보여드리는 디디미니표 참외 다이어트 레시피들도 하나같이 다 너무너무 맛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해드셔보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참외 레시피는 들기름 참외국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참외 저 지금 엄청 큰 참외 활용할 거여서 참외는 껍질을 벗겨서 반 개만 쓰려고 합니다. 껍질 벗긴 참외 반 개. 달달한 냄새 장난 아니야. 제 남자친구네 어머님이 보내주신 참외인데 완전 꿀참외예요. 그래서 이 참외 레시피를 찍어야지 하고 생각하게 됐다는 <laughs> TMI. 네, 이렇게 달달한 씨 부분은 일단 다 빼줄 거고요. 과육 부분은 채칼을 활용해서 얇게 얇게 채 썰어줄게요. 끝부분을 이용하니까 제 입으로 넣겠습니다. <laughs> 저는 이 끝에 부분이 쪽파가 다 시들었더라고. 그래서 짧은 쪽파로 6개 정도 넣을 건데 그냥 온전한 쪽파 한 3, 4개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쫑쫑쫑 썰어주세요. 두유면을 활용하려고 합니다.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서 준비해두면 되고요. 간장은 넉넉하게 한 큰술 정도, 다진 마늘은 반 스푼 정도만 넣어줄게요. 저는 얼마 전에 민현주분께서 선물해주신 화이트와인 식초를 한 숟가락 넣으려고요. 그냥 일반 사과 식초 넣어주셔도 좋아요. 한 스푼, 뾰롱. 깨를 한 스푼 정도 넣어줄 건데 저는 살짝 갈아서 넣어주려고요. 뭐 갈기 귀찮으시면 그냥 넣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비비면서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대충 갈아가지고 한 스푼 정도 양, 들기름은 2스푼 정도. 듀 잘 섞어주면은 우리의 존맛 소스가 완성이 되었고요. 어우, 냄새 너무 좋네. 두유면 전부 투척하고요. 쪽파 한 3분의 2 정도 함께 넣어주고 김은 그냥 손으로 대충대충 찢어서 2장 넣어줄 거예요. 소스를 부어가지고 비벼주면 완성입니다. 접시에다가 잘 담아줄 겁니다. 미리 저는 삶은 달걀을 삶아뒀어요. 이렇게 반으로 똑, 파도 추가로 숑숑. 단짠단짠 너무나도 맛있는 디디미니 레시피 들기름 참외국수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한번 후다닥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참외가 들어가서 단짠단짠한 맛이 아주 일품이거든요. 참외는 과일이긴 하지만 식감도 아삭하고 또 맛도 그렇게 막 튀지 않아서 이렇게 음식에 넣었을 때도 크게 이상하지 않거든요. 제 책에도 실린 김밥 레시피에도 참외를 넣고 최근에 올라왔었던 그 다이어트 비냉 레시피에서도 참외를 넣었었는데 이런 간장 베이스의 국수에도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이 쪽파랑 다진 마늘의 알싸함이랑 참외의 달달함이랑 또 이 김의 고소함이랑 다 너무너무 잘 어울리니까 여러분들도 꼭꼭 해드셔보세요. 더운 날에는 시원한 냉국 되게 생각나잖아요. 참외 미역 냉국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2숟갈 정도 자른 미역 불려둔 상태고요. 참외 반 개는 미리 껍질 벗겨서 씨는 따로 빼뒀어요. 참외랑 미역 너무 안 어울릴 것 같지만 네, 믿고 드셔보세요. 잘 떠질 수 있는 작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매운맛을 내기 위해서 자색 양파랑 청양고추를 조금 활용하려고 해요. 큰 양파 기준으로는 한 4분의 1개 정도 되겠다. 청양고추도 하나 잘게 잘게 썰어서 같이 넣어주려고 합니다. 맵찔이 분들은 생략하셔도 좋아요. 닭가슴살 110g짜리 하나 같이 넣어서 그냥 한 끼 식사처럼 먹으려고 합니다. 반찬으로 곁들인다 하실 분들은 닭가슴살 생략하고 만들어주셔도 충분히 맛있어요. 찢어가면서 넣어줄게요. 사과식초를 3스푼 정도, 하나, 둘, 셋. 간장 1스푼, 다진 마늘은 한 3분의 1스푼 정도 투척. 고춧가루도 반 스푼 정도만 넣어주려고요. 반 스푼 섞어줍니다. 시원한 물을 한 300ml 정도만 부어주겠습니다. 깨는 취향껏. 저는 이런 냉국 스타일의 겨자 넣는 거 좋아하거든요. 톡 쏘는 맛이 더해져서 훨씬 감칠맛이 쩔더라고요. 그래서 연겨자를 적당량 조금 이렇게 슉. 짜자잔! 디디미니 레시피 참외 미역 냉국 완성되었습니다. 짠! 시원하라고 얼음도 조금 추가로 넣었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약간 무더운 여름에 땡기는 거 없을 때 그럴 때 한번 해드셔보세요. 제가 22kg 감량하면서 지독했던 변비로 고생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진짜 미역 자주 먹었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미역 활용한 요리했더니 너무 맛있고 그때 생각도 나고 다이어트 중엔 이런 해조류 짱짱이잖아요. 여러분도 이 레시피를 꼭 해드셔보시길 바랄게요. 만들기는 너무너무 간단한데 맛은 완전 고급진 참외 바질 마요 샐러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참외 반쪽은 껍질을 까서 속은 긁어낸 상태고요. 적당한 한 입 크기로 잘라주겠습니다.
숟가락으로 퍼먹기 좋게. 닭가슴살도 110g 같이 넣어서 단백질을 충전해 주려고요. 달걀 삶아서 좀 잘게 썰어서 넣어줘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한입 크기로 썰어주고요. 자색양파 이 정도만. 청양고추도 하나. 맵찔이 친구들은 생략하거나 아니면 오이고추로 대체해 주셔도 아삭하니 맛있을 것 같아요. 고수를 같이 썰어서 넣어주려고 합니다. 고수 싫어하시는 분들은 깻잎도 좋고 생바질을 조금씩 썰어서 넣어줘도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플레이팅 포인트 줄 때 쓸 거 조금 남겨두고, 그리고 꼭 여기 넣어주셨으면 좋겠는 게 유기농 콘입니다. 한 입 한 입 터지는 맛이 너무 맛있잖아요. 그래서 두 숟가락. 바질 페스토는 그냥 크게 한 스푼 정도 양, 비건 마요 또 한 스푼 정도 양 같이 넣어주고, 라임즙 한 스푼 정도 더해서 이 여름의 상큼함을 더해주려고 합니다. 섞어주기만 하면 완성이에요. 비건 마요 없으신 분들은 그릭 요거트로 대체해 주셔도 좋아요. 파프리카도 같이 넣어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후추 살짝, 후추추추 살짝 남겨뒀던 고수를 가운데에. 여름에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여름맛 참외 바질마요 샐러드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떠가지고 진짜 단짠 맵드 다 있고 식감도 완전 다양하고 참외가 수분기가 많잖아요. 입안 가득 수분이 탁탁 터지는 게 여름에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맛이에요. 지긋지긋한 폭염이 계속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름 제철 과일인 참외를 가지고 불 안 쓰는 초간단 다이어트 레시피 3가지 한번 보여드려봤는데요. 다른 매력으로 다 너무 맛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해드셔보시고 맛후기 댓글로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저는 다음 주에 더 맛있고 건강한 레시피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맛있게 해드세요.